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14.0에서 새로 나온 캐릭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일본판에만 나왔어요. 다크 히어로즈에서 11번째 캐릭터 나왔어요. 다크 첫 번째, 이게 이제 아키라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10번째, 11번째 입니다. 얘네들. 왼쪽에 있는 애가 특명 기동 악셀. 뭐 한국판에서는 이름이 바뀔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은 더티 악셀. 더티 악셀? 더티 악셀? 뭐 아무튼 뭐 한국판에서는 바뀔 수는 있습니다. 근데 대체적으로 뭐 똑같이 나오긴 하는데, 그러면은 얘네들은 어떤 능력인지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먼저 진화하기 전에 얘를 보면은 이제 특명 기동 악셀, 특명 기동, 뭐 5분 대기조인가? 자, 근거리의 적은 공격할 수 없지만 원거리 적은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. 아니, 쉽게 말하면은 그냥 그 원거리 범위 공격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러면은 얘의 사정거리는 얼마냐? 사정거리는 꽤 좀 마음에 들어요. 450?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정거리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인식사거리. 그 다음 유효사거리. 유효사거리는 250에서 650? 200, 650. 아무튼 뭐, 원거리 범위 공격 나와 됐고, 그 다음에 가끔 에이리언과 메탈적을 멈추고, 이렇게 지금 종족 두 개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움직임을 느리게 하고 공격력을 낮추는 능력이 있다. 야, 그니까 이거 좀 굉장히 좀 정리를 해야겠네. 좀 복잡하죠? 일단 종족이 두 개가 들어가요. 종족이 에이리언하고 메탈. 에이리언. 그러니까 에이리언하고 메탈 상대로. 근데 어차피 에이리언 상대로 쓸 것 같지는 않은데. 에이리언 상대는 이제 엘리멘탈 픽시즈라는 아주 또 빼어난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에이리언하고 메탈 상대로 이제 들어갔는데, 지금 가끔이 좀 이제 좀 눈에 거슬리죠. 가끔. 그럼 가끔이면 몇 퍼센트냐? 30%예요. 30%. 그러니까 매지가 30% 확률로 들어가. 아, 이거 좀 잘 써야겠다. 30% 확률로 매지가 들어가요. 에이리언하고 메탈에. 근데 지금 매지가 3개가 있었어요. 3개가. 뭐냐? 첫 번째 멈춘다. 멈춘다. 멈춘다가 있었고, 아, 날려버린다 했구나, 처음에. 아, 날려버린다 했죠. 처음엔 날려버린다가 있었고, 날려버린다. 그 다음에 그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. 느리게 한다. 그 다음에 공따.
30% 확률로. 아, 근데 이 30% 확률이면은 아무리 매즈가 3개지만 이거는 이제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매즈캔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유저들은 좀 확률이 높은 상태에서 뭐 멈춘다든지 느리게 하는 능력을 좋아하지, 이건 확률도 낮은데 어차피 근데 뭐 3개, 그러면 보통 3개가 30% 확률로 들어가니까 뭐 이 중에 하나는 걸리긴 걸릴 것 같긴 한데, 근데 참 이거 3연속 공격이에요. 그 3연속 공격이면은 근데 확실하진 않아요. 공격이 이제 한 번, 두 번, 세 번 터지는데 공격 세 번에 다 매즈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그건 확실하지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 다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, 뭐 세 번째 공격이라든지 뭐 첫 번째 공격에 매즈가 들어가지 세 번 공격에 다 들어갈까지는 않고, 아무튼 30% 확률로 세 개의 매즈가 들어간다. 종족 두 개에. 종족 두 개. 대충 이제 정리가 되죠. 어떤 상황인지. 자, 그리고 자, 메탈 킬러 능력을 가진 정령을 소환할 수 있다. 메탈 킬러. 이게 핵심 같아. 이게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얘가 무슨 뭐 매즈 거는 거, 뭐 에이리언, 아니 솔직히 에이리언한테 매즈 걸라고 얘 가져가겠어? 메탈한테 매즈 걸라고 얘 가져가겠어? 메탈을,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메탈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티컬이 터지든지 그래야 되는데 뭐 이렇게 매즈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지. 메탈 킬러를 가지고 있는 정령을 소환한다는 거. 정령. 이게 중요해, 이게. 이게. 그 밑에는 이제 그 소환 능력을 이제 발동, 소환 능력이 가지고 있는 경우는 같은 캐릭터당 한 번만 정령을 소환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정령은 한 번 소환하면 끝이에요. 그러니까 정령이 한 번 공격을 하면은 끝. 더 이상 정령 소환은 못해. 한 번 하면 끝이야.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? 이 캐릭터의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정령인데, 그러면 정령이 메탈 킬러 능력이 있다고 했죠. 그러면 정령의 메탈 킬러 능력은 몇 퍼센트 데미지 깎냐? 40%. 이게 커, 이게. 제가 보기엔 요거야, 요거. 정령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캐릭터 중에서 정령 소환하는 캐릭터가 몇 개 있었어요. 근데 정령은 한 번만 소환해. 근데 한 번 딱 소환해가지고 무슨 뭐 날려버린다든지 공따 걸고 그러면 솔직히 좀 허무하지 않았나? 그런 거? 근데 딱 한 번 소환해가지고 40%의 체력을 깎아버린다. 초장에. 그러면 이거는 정령으로서 그래도 한 번 굵고 짧게 살다 가는 거네. 야, 요건 좀 괜찮다. 요거는 정령이 좀 괜찮은 것 같아, 정령이.
정령. 근데 이게 만일에 얘가 가격이 싸. 예를 들어서 가격이 한 1,800원 정도? 그러니까 드론의 가격. 만일에 얘 가격이 한 1,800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얘를 뽑아가지고 정령 한번 쓴 다음에 버리고, 그 다음에 또 얘 뽑아가지고 정령 한번 쓴 다음에 버리고, 사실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40% 그 메탈 킬러면은. 근데 얘가 가격이 좀 비쌉니다. 4,200원이나 돼. 4,200원. 그러면은 이거 드론 쓰듯이 할 수는 없어요. 뭐 그건 좀 그러네. 좀 가격이 좀 비싸요. 그리고 얘가 사거리가 450이고 450. 넉백이 3이기 때문에 생존은 좀 잘할 것 같은데? 좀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정령은 좀 괜찮다. 정령. 아, 정령은 좀 마음에 드네. 자, 그러면 진화를 시켰을 때 보겠습니다. 진화시키면은 더티 악셀? 더티 악셀? 아무튼 뭐 악셀이 좀 더러워졌나 본데. 자, 이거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똑같아요. 근거리적은 이제 공격할 수 없는데 원거리적은 공격할 수 있고, 기본 스탯은 똑같습니다. 똑같아요. 그 이동 속도는 12예요. 이동 속도 12면은 빠르진 않다. 뭐 그렇다고 뭐 느린 것도 아니다. 그냥 뭐 울슐에 그냥 뭐 어슬렁 어슬렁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. 자, 그리고 가끔 에일리언과 메탈적의 움직임을 멈추는 능력이 있다. 아, 그러니까 여기서는 멈추는 능력 없었는데, 날려버리고 느리게 하고 공 따는데 여기는 멈추네? 여기는 이제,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즈가 멈추는 매즈가 나와요. 근데 여기서 가끔이잖아. 가끔. 몇 퍼센트? 25%야. 아, 진짜. 아니, 울슐의 매즈가 25%면 어쩌라고. 아, 멈춘다. 3.6초. 근데 3연속 공격이니까 세 번 공격 전부 다 매즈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아직 확실치가 않아요. 이게. 그 설마 세 번 다 들어가려나? 그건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, 아직 이 캐릭터에 대해서 정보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. 자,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 매직캐로서는 좀 그래. 매직캐로는. 자, 그리고 메탈적의 공격이 들어가면은, 그러니까 공격이 성공하면은 현재 체력에 따른 상대적으로 그 데미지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메탈 킬러가 있다고. 요 얘기는. 요 얘기 이제 그 메탈 킬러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메탈 킬러.
메탈킬러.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메탈킬러 능력은 몇 퍼센트냐? 그 몇 퍼센트씩 이거 이제 잘랐는다고 했으니까 전체 합에서 그 메탈킬러의 능력이 몇 퍼센트냐? 10%. 10% 체력을 깎아내요. 10%. 근데 얘가 공격 빈도가 7.67초예요. 그러니까 7.67초마다 한 번씩 공격이 들어가는데 10%씩 깎어? 10%씩? 아주 좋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? 그냥 좀 그러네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뭐 소환, 이제 정령을 소환한다는 얘기 똑같고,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정령을, 그러니까 결론은 얘는 정령 싸움인데, 정령? 정령. 그러니까 정령 한번 딱 뽑아가지고 40%만 깎아버리는 거지. 정령. 얘 자체만으로 보면은 잘 모르겠어요. 아직 뭐 3단 진화도 안 나왔기 때문에. 그런데 얘 자체 능력만으로 보면은 저는 안 쓸 것 같은데? 어차피 에이런 상대로는 얘 쓸 일 없어. 쓸 일 없고, 매즈 상대로 쓰는데, 매즈 상대, 그러니까 매즈 상대 아니라 메탈 상대로 쓸 텐데, 메탈 상대로 썼을 때 글쎄 이거 크리티컬이 낫지 않나? 뭐 10% 깎아서 뭐하게. 그리고 뭐 메탈 상대로 이런 매즈가 글쎄 아무튼 저는 안 쓸 것 같아요. 아직 3단지 나와봐야 알겠지만, 근데 정령은 괜찮다. 정령은 40% 깎아버리니까 정령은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정령 보고 쓰겠네. 정령. 자, 요거는 뭐 일본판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국판도 곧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다 나왔으니까 참고하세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 고맙습니다.